난방비 고지서 보면서 어이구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하신 적 있죠? 아니면 엄청 추운데도 보일러 온도를 낮춰놓고 있는 거 아니세요? 사실 많은 분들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도 몰라서 또는 신청 방법을 몰라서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난방비 지원이 무엇인지, 어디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놓치면 손해인 이유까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정부가 소득이 낮은 가구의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만든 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전기, 가스 등 에너지 요금으로 쓸 수 있는 이용권을 지원해주는 거죠. 올해 신청 기간은 이미 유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아, 이미 많이 늦었네 하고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직 괜찮습니다. 연말까지 신청할 수 있으니 지금이라도 꼭 확인해 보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는 에너지 바우처는 자동으로 지급되지는 않습니다. 내가 대상자면 알아서 들어오겠지 하고 기다리면 안 된다는 말이죠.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대상자는 크게 몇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있는 가구, 장애인이 있는 가구, 노인이나 영유아가 있는 가구, 한부모 가족 등이 주요 대상입니다. 물론 소득 기준도 있어서 일정 수준 이하의 소득을 가진 가구만 해당됩니다. 혹시 나는 해당될까? 하고 궁금하신 분들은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또는 전화 한 통이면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마세요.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 인 가구는 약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약 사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인 가구는 약 오십삼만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약 칠십만 원 수준입니다. 이 금액이 한 번에 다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연간 총 지원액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여름과 겨울을 합쳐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름철 냉방비, 겨울철 난방비 모두 사용 가능하도록 통합 운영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전기뿐 아니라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 등 다양한 에너지원에 쓸 수 있기 때문에 난방 방식에 상관없이 활용폭이 넓습니다. 또한 도시가스나 전기요금에서 바로 차감되는 방식이거나 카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방식 중 선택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면에서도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도 거의 삼십만 원에 가까운 돈인데 한 달 도시가스비나 전기요금이 얼마인지 생각해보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금액입니다. 이제 또 다른 지원 제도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도시가스 요금 경감 제도입니다. 아까 에너지 바우처랑 뭐가 다른 건가 하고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이 두 제도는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는 개념이라면 도시가스 요금 경감은 매달 나오는 가스요금 자체를 깎아주는 제도입니다. 할인을 해주는 거죠. 이 제도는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대상자들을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장애인, 국가유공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다자녀 가구 등이 대상입니다. 올해 정부는 이 경감 지원을 계속 유지하면서도 대상자를 더 넓히고 특히 동절기 난방 부담을 줄이기 위한 대책을 강화했습니다. 동절기 기간 동안 최대 지원 금액은 약 오십구만 이천 원까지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에너지바우처 수급자라면 월 최대 약 팔만 육천 원까지 적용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받으면 도시가스 요금 경감은 못 받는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두 제도는 성격이 다르고 조건만 맞으면 중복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원 방식에 따라 금액 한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히 확인하고 신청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인 일 인 가구라면 에너지 바우처로 약 이십구만 원을 받고 동시에 도시가스 요금 경감으로 매달 가스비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합치면 난방비 부담이 정말 크게 줄어들겠죠? 다만 지원 방식에 따라 금액 한도가 달라질 수 있으니 정확한 금액은 신청할 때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부터 지원 신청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너지바우처 신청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신분증 챙기고 가셔서 에너지바우처 신청하러 왔다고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복지로 온라인 시스템을 통한 신청입니다. 인터넷 사용이 익숙한 분들은 집에서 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 복지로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에너지 바우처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온라인 신청이 어렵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주민센터 방문을 추천합니다. 직접 가셔서 도움받는 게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이니까요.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에너지바우처 통합상담센터 전화번호는 일육공공 삼일구공입니다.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니까 이 시간대에 전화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확인하고 싶은 게 있으면 먼저 전화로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도시가스 요금 경감 지원도 비슷합니다. 해당 지역의 도시가스 회사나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민등록상 거주지 기준으로 처리되니까 현재 살고 계신 곳의 주민센터나 가스회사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도시가스 요금 경감은 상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그렇다고 미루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빨리 신청할수록 더 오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챙기셔야 할 게 있습니다. 중앙정부 지원 외에도 지방자치단체에서 추가로 지원하는 제도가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나 일부 시군에서는 중앙정부 지원 외에 별도의 난방비 보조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지역마다 차이가 있어서 어떤 곳은 지원이 있고 어떤 곳은 없을 수도 있어요. 이런 정보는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를 찾아보거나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난방비 관련해서 추가 지원하는 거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정부 지원만 확인하지 마시고 내가 사는 지역의 정책까지 꼼꼼히 찾아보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몰라서 못 받는 게 가장 억울한 일이니까요. 가끔 나도 분명 대상자일 텐데 왜 돈이 안 들어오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유는 의외로 단순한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신청을 안 해서입니다. 아무리 대상자라도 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원을 받을 수 없어요. 자동으로 들어오는 돈이 아니니까요. 둘째, 자격 요건을 정확히 확인하지 않아서입니다. 나는 해당 안 되겠지 하고 지레짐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확인해 보면 대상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서류가 미비해서입니다. 신청은 했는데 필요한 서류를 제대로 갖추지 못해서 탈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한 건 직접 확인하고 신청하는 것입니다. 주민센터에 가셔서 제가 대상자인지 확인 좀 해주세요 하고 물어보세요. 그럼 직원분들이 다 확인해주고 필요한 서류도 알려줍니다. 이번 겨울에도 한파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난방비 부담이 더욱 커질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죠. 날은 추운데 난방비 걱정이 크실 겁니다.
특히 소득이 넉넉하지 않은 가구에서는 난방비가 정말 큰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마련한 다양한 난방비 지원 제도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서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에너지 바우처는 무조건 본인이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도시가스 요금 경감과 에너지 바우처는 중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둘 다 신청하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셋째, 지자체별 추가 지원도 반드시 확인하세요. 중앙정부 지원 외에 우리 지역만의 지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상 보고 아, 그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지금 당장 메모하시고 내일이라도 연락해 보세요. 정부가 이런 정책을 만든 이유는 명확합니다. 국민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죠. 혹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나 난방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정보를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